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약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26K 초중반대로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비트코인의 상승을 미리 알았다는 듯이 특정 고래가 움직임을 보였는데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그리고 이 고래는 비트코인을 앞으로 어떤 가격으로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고 있는 비트코인의 단기 가격 음모론이 있어서 이 내용이 무엇인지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미국에서 중요한 지표, 이제 경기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지표가 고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예상치보다도 또 더 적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여러 가지 지표는 경기 침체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지표인 고용이 받쳐주면서 그런 경기 침체를 계속 뒤로 밀어가고 있는 모습이다. 미국의 경제는 아직도 강하다라는 거를 보여줬고, 그러면서 동시에 긴축에 관련돼서 추가 긴축이 있을 수 있다. 이게 고용이 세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긴축이 우려가 되면서 미국은 주가가 빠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애플 금지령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국제정세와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미국과 중국의 스탠스가 바뀌는지는 계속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어제 M2 광의통화 관련돼서 유동성이 풀리게 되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다, 반감기라는 상관이 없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맥디님 자료를 가지고 온 거거든요. 이 M2 광의통화의 움직임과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관관계가 분명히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반감기와도 엮여있는 그 사이클, 경제 사이클과 반감기 사이클이 맞물려 가지고 분명히 가격 상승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계속 살펴봐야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그런 자리인데 그때 비트코인 가격도 같이 반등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한번 반등을 하면 M2 광의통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이클 동안. 이 부분 늘어나는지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고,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도 긍정적인 부분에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트래킹을 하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6K까지 반등을 성공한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갈색 고래가 주도가 돼가지고 끌어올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24K, 24.8K 구간에 있던 매수벽이 사라지면서 그러면서 갈색 고래가 올라왔고 바로 그냥 매수를 임했다라고 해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추가적으로 더 매수에 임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을 26K 위로 끌어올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파이넥스에서 유의미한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갈라님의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order book을 보시게 되면은 이 26.5K 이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로 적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26.5K를 뚫느냐 안 뚫느냐 1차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28K를 뚫는지 안 뚫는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26.5K의 강력한 저항대가 새롭게 생겼고 이 부분 뚫고 가는지 안 뚫고 가는지를 잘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남미 쪽이 비트코인이나 이런 걸 받아들이는 거에 있어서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빠른데요. 뭐 엘살바도르 같은 국가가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고 있고, 그다음에 남미 특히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지금 아르헨티나 경제가 무너지면서 비트코인이 계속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남미 쪽이 이런 crypto를 받아들이는 게 빠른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 멕시코 3대 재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멕시코 3대 재벌이면 돈이 엄청나게 많겠죠. 이런 분이 지금 인터뷰를 하시는데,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자기의 유동자산을 비트코인과 비트코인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에 모두 올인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도 하고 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뭐 비트코인 관련된 주식이고요. 그 다음에 채굴업자 5군데, 여기는 블랙록과도 연관이 되어 있죠. 이곳들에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오일 컴퍼니, 그 다음에 골드 마이너 이런 곳에 이런 채굴업자, 그 다음에 인프라 쪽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게 다 비트코인 관련되어 있는 곳이어가지고 완전히 여기 몰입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다른 사람들보다도 3대 재벌이잖아요. 좀 돈의 규모나 혹은 그냥 이걸 받아들이는 거에 있어서 일반인이 투자하는 거와는 다른 무언가를 보고 이렇게 굉장히 인사이트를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인터뷰를 통해서 얘기를 했는데 너무 놀랐어요. 그런 부분들이 몰빵을 할 정도로 투자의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도 저도 한 번 더 생각을 할 그런 계기가 됐었습니다. 기술적인 자리에서 비트코인을 좀 더 이야기를 해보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매수 신호가 시그널이 떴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매수 시그널이 떴고, 그래서 본인이 봤던 이제 24.7K, 24.8K 구간은 생각을 하지 않나 단기적으로. 근데 지금 봤을 때 26K 구간을 안착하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26.5K도 저항선이 있었고 한번 26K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를 잘 지지하고 안착하는지 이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하락을 하고 나서 이 구간 뭐 24K 후반대에서 26K 사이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몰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구간에서 오랫동안 좀 정체를 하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또 롱숏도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런 가격적인 움직임도 변동성이 일부 생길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염두하면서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스마트한 고래의 움직임 제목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25.7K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25.7K에 이 스마트한 고래는 매수를 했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의 스마트한 고래가 이틀 전에 매수를 했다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고래는 돈을 벌고 있죠. 근데 비트코인도 굉장히 스마트한 고래가 있는데 이 고래는 이틀 전에 매수를 했다. 이 고래가 왜 스마트한지 보게 되면은 2023년도 보시게 되면 1월달 이때 가장 저점일 때 buy를 하고요. 2023년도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올랐을 때 30K, 31K 요 라인에서 그 매수했던 거를 다 던졌어요. 단기적인 스윙 이 관점으로 봤을 때 아주 스마트한 투자를 한 이 고래고요. 고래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25K 구간, 다시 무슨 16K, 17K 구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25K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는 롱, 아직 팔지 않았습니다. 이 롱의 포지션으로 스윙으로 가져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1월 달에 사가지고 되게 오래 들고 있었잖아요. 6월 달까지 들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것도 좀 long-term으로 들고 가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고요. 보시게 되면 얼마를 이런 스마트한 고래의 움직임이 있는 반면에 좀 안타까운 소식이 한 가지 있어요. 이거는 그냥 썰처럼 여러분들께 들리는 건데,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코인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온 자료고요. 보시게 되면 한 300억 정도를 어떤 특정 고래가 피싱을 당해가지고 본인의 이더를 잃어버렸습니다. 이 이더를 잃었을 때 그냥 이더를 잃은 게 아니고 wrapped된 이더, ST 이더와 그 다음에 로켓풀의 R 이더를 잃어버렸다고 나오게 됐어요. 300억 정도면은 만약에 이거 이더에다 이렇게 해서 가만히 두기만 하면 연 4% 나오니까 연간 숨만 쉬어도 12억 정도가 나오는 돈이거든요. 근데 그 돈을 피싱을 당해서 잃어버렸다고 해요. 우리가 자기의 코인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그다음에 최근에 staking이라고 스테이크라고 해가지고 아마 뭐 crypto 관련되어 있는 카지노 사이트일 텐데 거기에 리자루스라는 북한 해킹 그룹이거든요. 거기에서 돈을 또 해킹 당해가지고 엄청 큰 돈이었습니다. 뭐 400억인가 그 정도 됐었는데 그렇게 해킹을 하고 있다. 대부분이 북한에서 많이 해킹을 하고 있고 이런 피싱 이런 것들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실제로 300억을 잃은 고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에서 비트코인 단기 음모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가격이 오르는 거는 너무나 좋은 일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횡보, 그 다음에 하락 횡보를 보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2024년도, 2025년도에는 큰 폭의 상승을 할 거라고 믿는 사이클 매매를 하는 사람이라는 건 다 아실 거예요. 그런 전제하에 단기적인 거 이런 것들은 저도 틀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 가격이 일부 상승을 했을 때 비트코인의 이제 거래소로 고래들이 물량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매도에 sell pressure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 변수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의 CME에서 공매도가 사상 최고치의 근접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그 현물 ETF가 연기가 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비트코인이 28K에서 뭐 25K까지 한 방에 빠질 때 있었잖아요. 이때도 CME의 비트코인의 공매도가 엄청나게 늘었었거든요. 근데 거의 동일하게 지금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어요. 이런 상황들 비트코인을 25K에서 26K까지 일부 끌어올린 이유가 없었는데 끌어올려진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보면은 여기서 음모론을 하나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아, 이거 끌어올려서 또 밑으로 보내기 위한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유는 지금 애널리스트가 봤을 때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돼서 분명히 본인들의 의견을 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새 근거를 찾아가지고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비트코인 현물 ETF를 거부한 이유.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에서 GBTC를 비트코인 현물 ETF로 바꿔달라는 거를 SEC가 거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법원에서 그냥 그거 잘못됐다라고 했는데 지금 SEC에선 다른 이유로 현물 ETF를 거부하려고 한다. 근데 다른 이유가 어디에 있냐? 수탁, 이거 굉장히 강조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오게 되면은 이 수탁 서비스가 너무나 중요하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SEC에서는 보시게 되면 이 custody 등의 이유를 제시하면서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소송전을 이어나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니까 custody가 결국은 이 수탁이랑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공매도가 쌓이고 있고 비트코인이 이유 없이 일부 끌어올려져 가지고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게 쭉 올려놓고 그 다음에 SEC가 현물 ETF를 거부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세상에 딱 표출하는 거죠. SEC에서 또 거부하겠다라고 하면 그걸 재료 삼아서 비트코인을 단기적으로 하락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단기 음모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이런 내용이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투자를 함에 있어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계속 잘 나아가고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G20 행사가 하면서 인도에서 뭔가 규제가 마련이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했어요. 그게 실제로 보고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G20에서는 암호화폐를 완전히 밴을 할 수 없다, 없앨 수는 없다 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문서화했고요. 그러면서 규제가 필요하지 전면적인 금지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G20 국가들은 정상회의에 이런 권고사항을 추가로 논의할 거다. 어떤 식으로 살릴지, 어떤 식으로 규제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논의를 할 거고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은 규제 안에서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아서에이스가 한국이어가지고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예상한 것 말고도 유망한 코인에 말씀을 드렸는데 매수매도에 대한 추천은 아니지만 아서에이스는 파일코인이 앞으로 향후 AI 시대에 접목이 돼가지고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이 가격이 빠졌고, 네, 지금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구루들 아서에이스도 파일코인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사리를 만든 그러니까 블록체인 리서치 회사 굉장히 큰 회사인데 그걸 만든 곳에서도 이 파일코인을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어요. 얼마나 많이 이게 사용이 되고 발전을 해나가는지 보고서가 매번 나올 만큼 계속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매수 매도를 하지 않더라도 아, 이 crypto 구루들이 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 생각해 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장이 이렇게 힘들 때 자주 말씀을 드리는 게 그 뒤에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세력들은 하나씩 빌딩을 다 해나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단기 가격, 그 다음에 가격이 빠지는 거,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무디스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과 AI가 금융시장 변화를 변화시킬 거다, 혁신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이후에는 transaction theory라고 그래서 그냥 보시게 되면은 자금 조달하는 비용이 절감될 거다. 결국 그냥 토큰화 해가지고 여기서 사람들이 투자할 수 있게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근데 처음에는 상당한 투자가 필요할 거다, 인프라 세팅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시간이 지나면 비용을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디스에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JP모건 같은 경우는 약간 청개구리라 그래야 되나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crypto는 안 좋다, 비트코인은 해악이다 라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자기들의 예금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코인을 만들어서 지금 payment와 settlement를 안정화시키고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거를 블록체인으로 이용하겠다, 규제 당국에서 허가를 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까지 발전을 해나가고 있고, JP모건 같은 경우는 blockchain based payment 이런 settlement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디벨롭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무디스나 JP모건 다 얼가죠. 이런 곳에서는 지금 뭐 crypto 시장이 좋든 좋지 않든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발전을 시켜나가고 있다. 이런 좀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UTXOs in loss 요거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트코인 가격이 더 많이 빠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냐면 코로나 때 갑자기 급격하게 하락을 했을 때만큼의 로스가 이미 일어나고 있는 상태다. 이 부분을 봤을 때는 여기가 저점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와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저희가 참고하면서 앞으로 비트코인을 좀 길게 가져가기 위해서 저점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그 저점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이 자료에서 보면 되고요. 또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의 랠리를 믿고 있는 분들, 그 사람들 중에 극단적으로 지금 자리가 과거의 데이터를 봤을 때 1대 9, 그러니까 전체를 10으로 놓고 가장 고점 대비 10으로 놓고 봤을 때 아직 1이고 올라갈 게 9만큼 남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랠리가 아직 시작이 되지 않았고 앞으로 랠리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가격 같은 경우는 너무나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은 따로 언급은 드리지 않겠지만 1대 9의 법칙으로 지금까지 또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앞으로 예상을 했을 때 아직 갈 길이 너무나 많이 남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서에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crypto 구루들도 지금 정책적인 정부 정책이나 미국 정책들이 문제가 생겼고 그런 것들이 화폐의 가치의 훼손을 일으키면서 비트코인과 다른 자산의 가격 상승을 일으킬 거다. 이런 주장을 계속하고 있고, 같은 경우도 23년이 아니라 24년도, 25년도를 정말 진짜 승부를 볼 시기라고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